자, 세 번째, 하나님 살아계심의 증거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생물에 설계도가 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사람이 만든 물건은요, 다 설계도가 있습니다. 이, 이 마이크도 설계도가 있어요. 그리고 이것도 설계도가 있고, 여러분 쓰는 그 볼펜도 그 설계도가 있습니다. 역시 모든 생물에도 역시 뭐가 있다? 어, 설계도가 있다는 거예요. 자, 여기 비행기 엔진 보이죠? 비행기 엔진. 이 비행기 엔진에 설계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자, 설계도가 있다면 반드시 누가 있겠습니까? 그렇죠. 설계자가 있는 거죠. 아니, 설계자가 없는 설계도가 있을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없지요. 아니, 설계자가 없는데 어떻게 설계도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 자, 또한 이 설계도를 보면 이 설계자의 지혜와 능력의 정도를 알 수 있어요. 자, 오른쪽에 이 두 빌딩을 설계한 사람의 지혜와 능력과 옆에 이 개집을 <laughs> 설계한 사람의 지혜와 능력 같습니까? 안, 안 같습니까? 그렇죠. 이 하늘과 땅 차이죠. 결과를 통해서 이 지혜와 능력의 정도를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사람, 사람은 설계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습니다.
자, 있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으시고, 어, 아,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 손 들으세요. <laughs> 근데 아까 손 들으셨는데 설계도 어디 있어요? 자, 만약에 사람에게 설계도가 있거든요. 어, 근데 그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앞에 증명하면 어, 자연스럽게 누가 존재한다는 것이 증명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사람을 설계한 그 하나님이 계시다는 게 자연스럽게 증명이 되는 거예요. 자, 이 시간 사람에게 설계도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겠습니다. 개봉 박두. 자, 사람의 설계도는 바로 사람의 세포 속에 있는 뭡니까? 그렇죠. 이 디엔에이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람의 설계도예요. 사람의 세포 속에 이 세포 속에 염색체가 있거든요. 그 염색체 안에 이 유전인자인 이 디엔에이가 들어있어요. 이것이 바로 사람의 설계도라는 거예요. 이것은 모든 과학자들이 인정하는 과학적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이천십오 년도에 명견만리에서 그 과학자가 나와서 이 말한 내용이 있는데 우리 잠깐 한 일 분 삼십 초 영상인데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아나운서와 이 박사가 말하는 말 중에 이 설계도라는 단어를 주의 깊게 들어보세요.
제가 얼마 전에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미국에서는 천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백만 원만 내면 내가 앞으로 몇십 년 후에 어떤 질병에 걸릴지, 예를 들어서 제가 일흔 살에 치매에 걸릴 확률이 몇 퍼센트가 될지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단 피 한 방울로 말이죠. 심지어 저의 세 살 된 아이의 몸의 설계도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설계도,
여러분도 귀가 솔깃하지 않으신가요? 이게 다 유전자 분석 기술의 발전 덕분이라는데요.
인간의 모든 정보가 담겨있는 우리 몸의 설계도 게놈.
설계도.
게놈 분석으로 앞날을 정확히 예측한 세상. 그 미래는 어떤 모습일까?
이제 과학자가 나와서 얘기합니다.
저는 이천구 년에 제 게놈을 분석했습니다. 게놈은 디엔에이 속에 담겨있는 모든 유전 정보를 말합니다. 자신의 유전자를 알고자 하는 것은 인간이 자신의 얼굴을 알고 싶어 하는 것과 같은 겁니다. 모든 인간은 자신의 설계도를 볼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자신의 설계도. 아나운서도 디엔에이가 설계도라고 말했죠. 그리고 우리나라의 게놈 연구의 박사인 이 박사도 이 디엔에이가 설계도라고 말했어요. 그때 누구도 거기에 대해서 의견을 내지 않았어요. 다 인정했다는 거죠. 아니, 디엔에이가 설계도라면 누구도 자연스럽게 뭘 생각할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 설계도를 만든 설계자는 누구지? 생각할 수 있지 않습니까? 할렐루야. 자, 왼쪽에 사진에 있는 아버지와 아들, 여러분 닮았습니까? 안 닮았습니까? 근데 왜 닮았죠? 바로 이 설계도가 이 비슷하기 때문에 그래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사람에게 설계도가 있다면 반드시 누가 있다? 그렇죠. 설계자가 있다. 그럼 모든 생물을 설계한 설계자는 누굽니까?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세포 속에 있는 이 디엔에이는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가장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할렐루야. 이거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증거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어, 오른쪽 개구리 눈이 왜 이렇게 클까요? 그리고 왜 개굴개굴 소리가 나, 이런 소리가 나죠? 아까 말한 것처럼 개구리 몸속에 세포 속에 뭐가 있다? 디엔에이 설계도가 있어요. 그 설계도의 내용에 따라서 어, 지금 눈이 이렇게 크고 개굴개굴 소리를 내는 거예요. 여러분, 이 물고기 너무 아름답죠? 자, 왜 색깔이 이렇게 각양각색일까요? 똑같습니다. 이 물고기 몸속에 디엔에이 설계도가 있어요. 그 설계도의 내용에 따라서 어, 색깔이 결정되는 거예요. 자, 과일 역시 과일 속에 뭐가 있다? 디엔에이 설계도가 있는데 그 안에 있는 내용 중에 색깔은 무슨 색이고 어떤 맛을 내라는 메시지가 들어있어요. 메시지. 그 설계도의 내용에 따라서 색깔과 맛이 결정이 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 나무 또 마찬가지입니다. 나무 잎 뿌리 속에 뭐가 있다? 디엔에이 설계도가 있다. 그 설계도의 내용 중에 온도가 몇 도일 때 싹이 나라는 메시지가 있어요. 그리고 몇 도 내려가면 나뭇잎의 색깔이 노란색으로 변해라. 몇 도 더 내려가면 이제 빨간색으로 변해라. 조금 더 내려가면 낙엽이 떨어져라. 이런 내용이 있다니까요. 모두 설계도의 내용에 따라서 나뭇잎의 색깔이 바뀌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주 중요한 거. 사람이 만든 물건 다 뭐가 있다? 설계도가 있다. 그러듯이 모든 생물에도 역시 뭐가 있다? 설계도가 있다. 설계도가 있다면 당연히 누가 존재한다? 그렇죠. 설계자. 여러분, 이제 어? 밖에서 새를 보더라도 물고기를 보더라도 나뭇잎, 어, 잡초를 보더라도 이제 누가 생각나야 돼요? 아, 저 잡초를 설계하신 하나님이 생각나야 돼. 할렐루야. 저 날아가는 새를 보면서 저 새를 설계한 하나님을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요, 칼라를 좋아하세요. 칼라. 그리고 하나님은 어, 굉장히 유머가 많으셔요. 유머가. <laughs> 아니, 이거 보세요. 이거 모든 과일의 씨앗이 다 어디 들어있어요? 안에 있잖아. 안에, 목사님. 그쵸? 근데 딸기의 씨앗만 어디 있어? 야, 이건 완전히 천재적인 아이디어예요. <laughs> 천재적인 아이디어. 할렐루야. 응. 여러분, 과일이냐 맛있게 먹, 먹기 전에 누굴 생각해라? 그렇죠. 이 과일을 설계하신 하나님을 설계하셔야 돼. 생각하셔야 돼.